코코도 제주 한번 내가 해줄게.
Kusa. Kusaglong.
코코 왔어? 코코가 재주 많지 않았나? 아, 가르치기, 이건 가르치기. 얘 재주 없어?
Ho.
코코 재주 없어?
No. Ho.
내가 안 가르쳐줬구나. 그럼 춘자야, 이거 기획, 기획카드 좀 채우고 가자. 춘자 빨리 와. 어디가? 춘자 세 번 더 채워야 돼.
Stoge. Oh, Inva. Resorb.
코코가 왜 불쌍해?
Airflip Delza. Oh, Kloop Jelk.
이제 두 번만 더 하면 된다.
Nerd. Skibwa. Taxel.
얼마 주려나? 꽁달 마냥님 감사합니다.
Subsaruni. Give Wibzo.
춘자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코코도 많이 챙겨줬는데 재주가 얘밖에 안 돼. 그 대신 코코는 수집물을 찾을 수 있는 걸 내가 가르쳐줬잖아.
Tweb. Nevza.
제주 대 내가 신기한 걸 가르쳐줬어, 코코한테는.
Toby Gibwa.
그 대신. 어, 코코는 기술 가르쳐줬어.
Oh, Kizawa.
됐다.
Nipso toy!
뭐야, 코코 기, 제주 기술도 향상됐어. 우와. 집 가자. 다 집으로 오세요. 아, 배고프구나. 다 집으로 오세요.
Dipwisobo.
아이, 이거, 이거 좀, 다, 진짜 근데 피부가 하얘야 된다.
Sibikada.
염양이는 저 기계를 없애야 되나봐요.
Sirikada.
그쵸? 염양이는 이 기계를 그냥 없애야 돼.
Oh, Burbaso.
마사지 받기. 이거 한 명인데 되나? 이거? 이게 안 돼.
Obu.
마사지 해주기. 해줄 사람도 없고.
Subi.
존나 외롭군. 남자가 생기면 해줘야겠어. 강아지를, 강아지 있잖아요. 춘자 지금 임신했잖아요. 춘자는 한 언제쯤 낳죠? 애기를? 언제쯤 낳으려나? 너 화장실. 야, 막혔는데? 쫄기부터 해야겠다.
희롱하기도 있어. 아, 희롱하기는 이거 하나구나. 그냥 난 딴 거 생긴 줄 알았는데. 일주? 코코 귀여워. 코코가 얼굴이 커. <laughs> 얼굴이 커요. 알았어, 염소돈 일단은 화장실 한번 갔다가 사용하고. 아닌데? 안 더러운데? 안장을 내려줘. 안장 때문에 그렇네. 오, 봐봐. 강아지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래. 강아지들? 많이 임신했나? 얘 안장 좀 내려줘야겠어. 많이 낳나? 한 마리만 낳는 거 아니었어? 심즈에서? 막 진짜 시, 막 현실적으로 여러 마리 낳나 보네? 몇, 아니, 그니까 몇 마리 낳는지는 아는데 많이 낳는 건 알았거든요. 근데 심즈에서까지 그렇게 해놨다는 거야? 지금 완전 신기한데? 현실적으로 만들어놨어. 안장 내려줄게. 안장 때문에 기가 죽었었던 거야? 얘 이거, 이거 보소. 얘 갈기가 다 죽었네 이거. 기가 죽었어 얘가. 원래 이렇게 생겼나? 어, 야, 기가 올라갔어. 본 사람. 기가 올라갔어요. 본 사람? 본 사람 없나? <laughs> 얼굴에, 얼굴에 생기가 돋네, 이거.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로 볼 때 봐봐요. 저 부분. 아, 기가 내려가 있었다. 기가 있는지 몰랐어, 얘. 원래 내려간 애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때까지 안장 때문에 저렇게 애가 얼굴이 안 살아났던 거였어. 말하기 가르치기? 말? 말을 가르쳐준다고? 말하는 걸? 기다려봐. 누구한테? 춘자한테? 춘자 자고 있지? 깨워봐. 말하기. 사랑받음. 그냥 방광이 꽉 찼어. 야, 그리고 좀 힙합이랑 놀아라 좀. 아, 제주 배우기 전에 먹어야겠다. 먹고 소변 보게 하고 말하기를 가르쳐줘야지. 밥을 엄청 많이 먹는다. 그쵸? 오줌 싸겠어, 놀다가. 힙합이랑 놀다가 얘가 여잔데. 힙합이랑 놀다가 오줌 싸는 거 아니야?
Oh, Jacka Blark. Bye.
침대 옆에 태양은 제가 사계절 이렇게 깔아가지고 지금 여름이란 뜻이에요, 여름. 가을까지 육 일 남았어, 육 일.
Wow.
너무 자주 비가 와. 그쵸? 화장실이 매우 급함. 내가, 내가 이거 해줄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주 가르치기 말하기. 저 집에서 안 자고 너네는 다 밖에서 자냐? 여기 안에서 자. 비도 오는데.
Klunbe. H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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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
<laughs> 이게 말하는 거 가르쳐준 건가? 이게?
Ribu. Ribu? Oh.
Booga.
아씨, 이게 뭐야?
Witzel. Witzel. Oh. Yixer.
아, 정말 이게 뭐냐고.
Bird.
이거 좀,
Oh. Bird.
이거 한 언제까지 배워, 배우려나? 다 가르쳤나 지금? 제주. 야, 이 날씨가 진짜 이상해.
Tuffy. Booga.
<laughs>
Tuffy.
우산도 있어요?
Huh? Nabimbalab.
잠깐만, 우산이 있어, 여기에? 에이, 우산이 있기는? 에이, 설마 이 우산이 있겠어? 심즈에? 실내에 있나, 이거? 어디에 우산이 있다는 거야, 이거? 어! 양산도 있잖아. 와, 스노보드 막 이런 것도 있어. 야, 야, 이런 거 막 개, 개들 앞에서 막 이렇게 해주면은 존나 좋아할 거? 아니, 아니, 이런 게 있잖아. 우와! 이 마당에 잘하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마당에? 그치? 이거 막 다 치우면, 기다려봐. 검들을 버릴 뻔했다. 막 이 소, 소. 야, 이거 녹아질 듯. 근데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와, 이런 것도 있어. 근데 별로 필요 없어. 야, 이런 거 이거 하나 딱 놓고 우리 집에서 딱 하면은 이거 간지가 나지. 야, 나 돈이 없다. 야, 돈은 내가 돈 생각 안 하고 너무 했어, 나. 야, 잠깐만. 나 이, 이게 우, 양사, 우산이었나, 이게?
Up Nord. Kunde.
나 말하기 가르치지 말고 일단 빨리빨리. 아, 우산이 있는지 몰랐어.
Uh.
와, 이거 우산이 있구나. 펴. 와! <laughs> 야, 우산. 야, 존나 신기해. 야, 우산이 있어. 야, 야, 걸어다닐만 난다. 뭐야? 뭐야! 무서워. <laughs> 뭐야? 뭐야, 없어졌어. 어, 내 눈 이상한가? 존나 무서운 날이군.
Oh, non.
존나 무서운 날이야, 오늘. 우산부터 써야겠어. 왜 우산을 계속 거부해, 얘? 아니, 뭐야, 나, 나 솔직히 아까 뭐야 할 때 걔 놀랬어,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물장구 쳐야지. 이거 우산인데? 오비 같은 건 없나요?
<laughs>
같이 할 사람, 같이 할 춘자 구합니다.
Oh. Yum, chum.
같이 할 춘자 구해요. 같이 할 코코도 구합니다.
<laughs> Woohoo. Oh.
코코 빨리 와. 같이 하자.
Ah, Yabranka.
<laughs> 같이 할 사람.
Bobby.
<laughs>
Sansa. Woohoo.
호호.
Oh.
<laughs> 야, 태풍 온 날에 이게 뭔 짓이냐, 이게.
So.
호. 들어갈 사람, 이제 들어가자. 그만하자. 집에 들어가세요. 들어가자. 비 온다. 야, 왜, 그만 밟힌 것 같은데? 아니지? 너 좀 샤워해야겠다.
Oh.
춘자 들어와. 어디가? 오줌 싸러 갔어?
야, 여기 신문지가 있냐, 여기? 신문지 이거 갈기갈기 찢겼어. 쟤는 왜 저래? 겁에 질렸네? 아, 무서워하는구나. 그러면 너 일어나봐. 낮잠 그만 자고 쟤 놀아줘라. 다정하게 코 비벼줘. 알았지? 무서워하네, 여자애라 가지고. 귀가 죽었어. 봐봐. 귀가 내려갔잖아. 너 자야겠다. 깜짝 놀라기야. 어, 애들 무서워. 이 말들은 무서워하는데 어떡해요? 진정하기? 기다려봐. 내가 해줘야 되나, 얘네? 아, 진정하기 있네. 그럼 우산 쓰고 나가야겠다. 진정하게 해줘야겠어. 내가 나가서. 아이고. 치우겠어. 아예 치우기 말고. 사용하기. 진정하기. 여자애라 가지고. 진정해.
Oh.
오씨, 나 한 대 때릴 기세인데. 말한테 잘못 차이면 죽는다고 들은 것 같은데. 그쵸? 말이 그렇게 발힘이 세가지고.
Ah.
나, 나 샤워했는데 또 샤워해야 돼. 에이, 용변. 개 무서워. 밥그릇 하나씩 여기 위에도 해줘야겠다. 너무 그거 된다. 오케이. 밥그릇. 하나로 하면 될 듯? 내가 밥을 안 채워줬구나. 밥도 채워줘야지.
얘네 배도 고프고 에너지도 없어. 또 고장났어?
Bizob.
변기 좋은 걸 하나 사줘야겠는데, 이거?
Uh.
변기 좋은 걸로 하나 바꿀까, 이거? 너무 고장나. 원래 있던 그거라서. 에바야, 너무 많이 고장나서. 변기. 제일 좋은 걸로 하나. 와, 제일 좋아 보인다. 춘자 밥 채워줄게. 기다려봐. 먹기. 넌 먹고 자야겠다, 넌.